안녕하세요. 은하스타입니다. 굉장히 반가운 소식인데요. 드디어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가 전광판에 게시가 됐습니다. 좀 자세히 보면은 뉴욕 타임스퀘어에 큰 전광판이 있어요. 여기에 드디어 전광판의 화면이 송출이 됐습니다. 미국 뉴욕 맨하탄 타임스퀘어고요. 여섯 개의 전광판을 통해서 이천이십일 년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행사를 알리고 있는 상황입니다. 해당 영상은요, 오전 열한 시부터 열한 시 십오 분까지 십오 분간 일 분 영상이 십오 회 반복이 됩니다. 이 영상에는요, 에이에이에이를 빛냈던 스타들의 모습이 지금 담겨 있는 상황입니다. 지금 언론에 보도가 된 상황, 지금 언론에 보도가 된 상태로 보면 이제 임영웅님의 영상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정확하지 않습니다. 하지만 에이에이에이를 빛냈던 스타들의 모습이 있다는 거 보면 임영웅님 이천이십 년도에 에이에이에이 무대를 화려하게 빛냈죠. 뭐 정확하게 언론 보도가 되면 다시 한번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천이십일 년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가 굉장히 많은 분들의 지금 주목을 좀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. 언론뿐만 아니라 팬들의 열기도 굉장히 뜨거워요. 그 이유는 지금 투표 때문인데요. 이제 월요일 날 마감이 되죠. 은하스타가 댓글 통해서 소개를 많이 해드렸는데 이제 유플러스 아이돌 라이브 인기상 같은 경우 임영웅님이 남자 솔로 가수 부분에 이름을 올렸고 지금 현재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. 이 위와는 약 십오만 표 이상의 차이 나기 때문에 이대로라면 이제 임영웅님이 일 위가 뭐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확실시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왜냐하면 십오 일 오후 열한 시 오십구 분에 투표가 마감이 되기 때문입니다. 뭐 이번에 임영웅님이 에이에이에이에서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 상황인데요. 또 새로운 소식이 들어오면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. 혹시 이 뉴욕 타임스퀘어에 가실 일이 있으시면 이제 임영웅님의 무대가 송출이 되면 은하스타에게 좀 알려주시면 좀 여러분들에게 같이 좀 소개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은하스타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